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비홈입니다. 오늘은 제가 홈플러스를 갔어요. 지금이 11월 30일인데 일단은 11월 28일에 끝난다고 해가지고 제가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매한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매 영수증인데요. 일단은 총 구매 금액이 11만 4천원을 구매했고 이렇게 구매 목록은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거는 이제 슬리퍼인데요. 그 구매 목록에는 거실화라고 <laughs> 써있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타타 슬리퍼를 구매를 했고 자세한 거는 그러니까 영수증을 참고하면서 얼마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거실화 13,000원입니다. 그리고 꺼내서 보여드리자면 한 장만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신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제가 신으면 많이 닳아서 어쨌든 이렇게 거실화가 있고요. 슬리퍼? 네, 거실화라고 하니까 좀 이상해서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앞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할 거는 <clears throat> 망이 뭐라 해야지? 이게 원형 쿠션인데 19,000원이에요. 망이 원형 쿠션이고 일단 뒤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화면이 되게 어쨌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너무 영상에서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얘는 되게 말랑말랑하고 귀엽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게 큐브 쿠션인데 29,000원입니다. 타타로 구매를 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얘도 잠시만요. <laughs> 보여드리자면 얘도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큐브 쿠션입니다. 책상이 되게 작아서 다 담기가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 점 너무 죄송합니다. 그 다음 아이는요. 슈키 데쿠션이고 35,000원이에요. 얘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얘도 소개하기가 진짜 힘든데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슈키 데쿠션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두 개의 담요인데 플란넬 담요라고 하고 각각 9,000원입니다. 각각 9,000원이고 일단은 슈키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렇게 있고 보시면 제가 담요 처음 까보는 거라서 이게 뒷면, 이게 앞면인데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참고 사진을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가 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되게 담요가 작다고 하시긴 했는데 또 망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참고 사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이제는 홈플러스에서 구매한 것은 끝인데 진짜 저게 <laughs> 다 11만 4천원이라는 게 사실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믿기지가 않는데 어쨌든 그 다음 거는 이제 경인문고에서 구매했는데 뭐라고 그러죠? BT21 스티커라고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는 사서 폰케이스에 붙이려고 하다가 그냥 이걸로 꾸몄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투명 폰케이스까지 샀어요. 그 다음 얘는 이제 RJ 스티커입니다. 퐁신퐁신한 스티커라고 그러나? 소프트 스티커네요. <laughs> 이렇게 있고 얘는 가격이 3,000원이었나봐요. 일단은 안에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은 이게 응? 아, 이렇게 응? 잠깐만요. 이게 뭐라 그러죠? 여기 테이프가 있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진짜. 왜 테이프로 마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포장도 꼼꼼하게 해놨네요. 너무 꼼꼼하다 진짜. 이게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이거랑도 약간 비슷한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예쁘다. 봄날이 진짜 이렇게 앉아있나? 그렇네. 오, 퀄리티 좋네. <laughs> 퀄리티 갑이네 진짜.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사실 아까 살 때 30일이라서 너무 다 팔릴 뭐랬냐. 발음이 요즘에 자꾸 꼬여서 되게 물품들이 다 팔렸을 줄 알았는데 안 팔렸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는 이제 얘인데 <clears throat> 얘는 공식 굿즈가 이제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네, 어쨌든 아닌 것 같은데 왜 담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산 기억이 없는데 몰라요. 샀나봐요. 그래서 얘는 그냥 소중하게 다룰 필요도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소중하지만 어쨌든 가방에다가 걸고 다닐 예정입니다. 네, 어쨌든 총 이렇게 해서 방탄 홈플러스나 뭐 어쨌든 BT21 굿즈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되게 많이 돈을 썼는데 산 건 되게 적어 보이네요. 어쨌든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